준비가 잘 됐습니다. 한번 들어가서 볼까요?
Pet playing, 강아지 놀이터.
네네.
QR코드 한 번만 공유해 주세요. 어디 있어요?
여기 단톡방 여기가
예, 지금 전주에서 와서 시골주라.
매너, 루프탑, 루프탑 24시간 오픈, 반려동물 출입 제한. 야, 부티나네요.
부티나요? 어울리나요?
서초 강남. 여기가 몇 층이에요?
몇 층인지는 모르겠어요. 아까 18층이 마지막이었나? 다음
18층. 17층 위에 강아지 놀이터가 있네요. 루프탑에 강아지 데리고 오면 안 된다는데 강아지 놀이터가 있네요. 바로 앞에 서초구청이 있습니다. 에피소드 웍스 for 해피 이용권 1일권 2만원, 4만원, 한 달에 40만원, 대관이 22만원, 11만원. 뉴 노멀 시대의 스마트 워크란 어떤 모습일까요? 회사나 집 근처, 장소에 얽매이지 않는 더 유연한 다양한 근무 환경을 뒷받침한 최적화된 시설이 그 답이 되어줄 거라 생각합니다. 에피의 프로페셔널 삶을 위한 최적의 업무 공간을 강남 에피소드 웍스에서 만나요.
얼굴이 검해져가지고 감이 안 좋나 해가지고 술을 안 먹었더니.
에피 에피소드 웍스 할인 가격.
스케줄은 오늘 쭉 없습니다.
펫파크.
저녁 같이 드시고.
그게 저예요. 그게 저예요.
자, 이거 이제 응용을 하시네 이제.
극장입니다. 극장 예약하고 안에 들어가서
나머지 이제 큐브 예약 공간이 하겠다 그러면 못 들어가요. 안 들어가지.
신발과 외투를 보관하는 곳입니다.